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LG 윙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일루전 스카이 색상인데요. 네, 뒤쪽에 색상이 상당히 이뻐요. 오묘하게 여러가지 컬러 들어오는 색상입니다. 그리고 앞부분에 큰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요. 근데 이 제품은 어, 조금 특별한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엘지 스마트폰 중에 듀얼 스크린을 적용한 제품이 있는데요. 그럼 액세서리를 별도로 장착하면 화면을 펼쳐서 두 개로 사용할 수 있고, 뒤로 접어서 한 개의 화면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도 두 개의 화면이 들어가 있어요. 스위블 폼펙터를 이용했는데요. 네, swivel로 하면은 이렇게 화면이 두 개가 됩니다. 네, 이게서 LG 윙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아래쪽 부분에 어, 삼 점 구 인치의 세컨 스크린이 있고요. 그 위쪽에는 육 점 팔 인치 notchless OLED full vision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유튜브 화면을 이렇게 넓게 띄워놓고요. 아래쪽에는 뭐 웹서핑을 하면서, 네, 그러니까 두 개의 작업을 동시에 하는 이런 역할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 화면을 돌려서 사용할 수 있는 앱들, 그러니까 두 개의 화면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앱들이 몇 개 지원되는 게 있는데, 그걸 이용하면은 이제 동시에 뭐 게임을 하면서 다른 조작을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사용도 가능해요. 이 제품은, 어, 밀스펙을 아홉 개를 통과했는데요. 이게 swivel 다운이 된 상태로 통과가 된 겁니다. 근데 이걸 펼치면은 이렇게 화면이 위로 나오는데, 이게 접은 상태로 딱 봐도 화면이 생각보다 두껍지가 않아요. 네, 전체적으로 스마트폰 두께도 물론 일반적인 스마트폰보다는 조금 두꺼운 느낌이 들긴 하지만 엄청 두껍진 않아요. 생각보다 두 개 화면이 들어가면서도 비교적 얇게 잘 만들었다는 거죠. 이 위쪽 부분에 화면이 엄청 얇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것밖에 안 돼요. 네, 아주 얇고 이렇게, 그러니까 안쪽에 힌지 부분을 만질 수가 없는 형태인데, 이렇게 돌려보면은 여기 잠깐 검은 게 보이긴 하는데 이쪽은 화면은 아니고요. 이 아래쪽 부분, 이 부분만 화면입니다. 근데 어느 부분이 경첩이고 만져지는지 알 수가 없어요. 네, 보이지 않죠? 이렇게 봐도. 네, 상당히 견고하게 잘 만들어져 있다는 겁니다. 이걸 닫은 상태에서 밀스펙을 아홉 개 통했으니까 뭐 충격이나 뭐 여러 내열, 뭐 여러 가지 테스트를 했을 텐데, 어, 생각보다 견고하게 잘 만들어졌다는 거죠. 그리고 이 위에 있는 화면은 아무래도 좀 강도가 좀 강할 텐데, 이 아래쪽에 있는 화면은 네, 이렇게 평평하게 좀 깎여 있죠. 이 부분도 좀 약할 수가 있는데, 근데 이 부분마저도 어, 스크래치 방지 기술이 적용돼 있어요. 그래서 좀 덜 긁히게 그렇게 돼 있다는 거죠. 이 부분에는, 어, 이게 돌려보면은 거의 공간이 없어서 보호필름 붙이더라도 잘못 붙이면 이렇게 긁힐 수가 있어서 여기다 뭘 붙이기 좀 애매해요. 공간이 좀 애매한데, 어, 뭐 좀 덜 긁히게 돼 있다고 하니까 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죠.
어, 스펙도 간단히 알아보죠. 이 제품은 퀄컴 스냅드래곤 칠육오 G가 사용됐습니다. 파이브지를 지원하고요. 그리고 팔 기가바이트 램과 어, 내장 메모리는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지원해요. 그리고 뭐 마이크로 에스디 통해서 이 테라바이트까지 확장이 가능하니까 뭐 기본 롬이 용량이 좀 작다고 해서 크게 불편한 거 없고요. 그리고 화면이 두 개나 들어갔음에도 무게가 이백육십 그램 밖에 안 됩니다. 아주 옛날 스마트폰과 비교해 본다면 엄청 생각보다 가벼운 거죠. 근데 좀 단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은 이제 또 좀 특별한 형태의, 어, 힌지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케이스를 입히는 게 애매해요. 케이스를 다 덮는다고 하면 이걸 돌리는 게 안 될 테고 해서 이게 케이스가 준비된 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조금 애매한 형태를, 그러니까 그냥 이 상태로 사용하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앞부분에는, 어, 강화유를 입힌다거나 그런 거는 문제가 안 될 텐데, 어, 조금 특별한 형태를, 어, 때문에 좀 단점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죠. 후면에는 카메라가 세 개가 있는데 육천사백만 화소의 오에스아이 광각에 적용된 카메라가 들어가 있고 천삼백만 화소의 초광각, 그리고 천이백만 화소의 짐벌 모션의 어, 카메라가 들어가 있어요. 좀 이따 카메라 메뉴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릴 거고, 근데 전면 카메라가 안 보여요. 그쵸? 여기도 전면 카메라가 없네. 그쵸? 이쪽도 없고, 돌려봤는데 돌려도 없네. 그렇죠? 카메라 앱을 그럼 실행해 볼게요. 전면 화면의 지문 인식을 통해서 잠금 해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카메라 모드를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보니까 여기 카메라가 있네요. 눌러보면은 카메라가 실행이 됩니다. 짐벌 모드로 실행시켰고요. 이렇게 펼치면 바로 짐벌 모드로 동작하게 됐어요. 근데 보면은 풀 에이치디로 적용됩니다. 풀 에이치디 또는 에이치디, 에이치디로는 잘 안 사용할 것 같고 풀 에이치디로 사용하는데, 이게 그러니까 사용할 수 있는 카메라의 화각이 넓은데도 일부러 찍는 장면을 갖다 이렇게 좁혀놨어요. 그러면 이제 나머지 공간만큼 요만큼 공간이 생기는데 그 공간만큼 흔들림이 생기는 거를 이제 보정을 해주는 겁니다. 야, 소프트웨어적으로 보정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움직임 보면 여기 짐벌 보면은 이게 스틱 있잖아요. 이게 스틱을 이용해서 이렇게 위 아래 이렇게 돌리면서 볼 수가 있는데 요걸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이걸, 이걸 돌리고 있지 않는데 이걸 돌려서 사용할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좀 덜 흔들리는 영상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테스트 해보면은, 어, 좀 흔들린 부분은 확실히 잘 잡아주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아쉽다면은, 어, 포케이로 뭐 영상을 뭐 짐벌 모드처럼 찍는다거나 그런 건 안 되고 큐에이치디도 아니고 풀에이치디입니다. 그래서 해상도를 좀 높게 쓸 수 없다는 부분은 좀 아쉽긴 하지만 이런 짐벌 모드가 있어요. 일반적인 모드로 카메라 실행시켰습니다. 저는 이제 셀카를 찍고 싶어요. 셀카 찍고 싶다고 하면은, 어, 이 카메라가 없잖아요. 아까 얘기 설명드렸듯이. 근데 화면을 돌려보면 답이 나오겠죠? 네, 그래서 여기 있는 화면을 돌려볼게요. 돌리면, 오! 뭐야, 여기 네, 카메라가 튀어나옵니다. 이렇게. 예전에도 이런 스마트폰 있긴 있었죠. 카메라가 튀어나오는. 그래서 이제 인물로, 아니, 화면 전환해보자. 그럼 다시 쑥 들어가요. 자, 한번 바꿔볼게요. 여기 눌러보면은 이렇게, 오, 쭉. 네, 누르면 쑥. 이 부분이 카메라가 필요할 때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화소가 높은 카메라가 들어있음에도 전면에 있는 시야를 방해하지 않고 넓은 화면을 쓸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다시 짐벌 모드를 실행시켰는데요. 근데 여기 보면 메뉴가 몇 가지가 있는데 듀얼 레코딩이 있습니다. 예전에 엘지 그 스마트폰에서 앞뒤를 동시에 이제 촬영하는 게 있었어요. 근데 이것도 똑같이 이제 그런 게 적용이 됩니다. 눌러보면 전면 카메라, 후면 카메라 둘 다 이렇게 띄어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게, 이게 아주 특별하다고 얘기하기는 좀 그런데 예전에도 있던 모드이긴 하니까요. 근데 특별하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은 그겁니다. 이게 제가 지금 든 거가 꼭 짐벌처럼 생겼잖아요. 짐벌처럼 든 상태로 그러니까 앞뒤를 동시에 촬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면 아이를 찍어주면서 어, 제 모습도 같이 촬영되는 영상을 찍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화면 분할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앞에 있는 사람과 제 모습과 동시에 찍어서 예를 들면 인터뷰하는 영상처럼 뭐 찍는다거나 했을 때도 화면을 이렇게 분할해서 이렇게 찍을 수가 있어요. 이게 또 확대 축소도 되네요. 이렇게 확대 축소도 따로 되고, 얘도 되나? 얘는 안 되는군요. 전면 안 되는데 후면은 확대 축소까지도 가능해요. 그래서 분할 모드를 잘 이용하면은 조금 특별한 영상을 찍을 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특별한 영상을 찍기를 원하는 분도 있을 텐데요. 카메라의 더보기 메뉴에 보면 전문가 동영상이 있습니다. 바뀐 부분을 보면 이제 포케이로 영상 촬영이 가능하고, 그리고 왼쪽이랑 오른쪽 음성 레벨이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그런 것도 확인이 가능해요. 그리고 보면은 어, 아이에스오도 조정 가능하고 오토포커스도 조정 가능하고, 이게 음량 이게 어느 정도의 소리를 갖다가 앞쪽인지 뒤쪽인지 받을지, 그리고 어느 부분을 사운드를 컷할지 이런 부분들도 정할 수가 있어요. 이게 마이크가 여러 개 들어가 있는 부분 때문에 이런 부분들 설정이 가능하죠. 근데 좀 아쉬운 부분은 어, 이게 아까 짐벌 모드처럼 이렇게 들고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짐, 이게 바꾸면 짐벌 모드로 강제로 변환이 돼요. 이거 해보시면은 보세요. 예를 들면은 어, 뭐 여기 동영상 아니다. 아까 이걸 한번 해보죠. 동영상을 전문가 모드로 좀 실행하고 있어요. 근데 얘가 제가 이거 돌려버리면 강제로 그냥 짐벌 모드로 변경이 돼요. 네. 그러니까 이 화면을 통해서 그러니까 전문가 모드를 사용한다거나 이 아래쪽 화면을 다른 모드로 바꾸고 그런 식으로 활용되는 게 아니라 이 아래쪽과 이제 위를 같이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제 모드별로 카메라 모드가 이렇게 지금 나눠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보기에서는 이제 화면 돌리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좀 살펴보죠. 영상을 하나를 재생을 한번 해볼 겁니다. 재생을 해보고요. 영상이 지금 나오고 있죠? 근데 이걸 화면을 이렇게 돌리면 네, 화면이 가로로 돌아가긴 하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화면이 한 개 더 생겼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이제 보고 있다고 가정하고요. 보고 있는 도중에 이제 웹서핑을 하든지 다른 작업을 하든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영상을 보면서 다른 짓을 할 때 어떻게 보면은 두 개 화면을 펼쳐놓고 작업할 때 이렇게 켜놓고 이렇게 작업한다든지 할 수가 있었는데, 얘는 이제 좀 더 파지가 좀 더 쉬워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전에 화면을 이렇게 잡을 때 두 손으로 이렇게 잡아야 된다면 이제는 그냥 한 손으로 잡고 작업해도 뭐 이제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다. 근데 위아래 화면 크기가 좀 작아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원래 화면 이만하다 치면 딱 반 크기예요. 그래서 반 정도 되는 사이즈가 한 개 더 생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스팔트 나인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뭐 자동 조작에 드리프트하고 이제 뭐 부스트하고 이제 이런 것만 선택하는 게임이긴 한데 그래서 재밌긴 하죠. 근데 위에 보면은 이렇게 지금 지형이 나타나요. 그래서 어디 지금 가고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고, 와우, 와, 재밌긴 하네요. 게임 재밌긴 한데요. 보면은 위에 이제 표시가 이렇게 되죠. 그래서 제가 어디쯤 왔는지 이걸 확인하면서 게임 할 수 있어요. 근데 게임을 할 때 이게 이제 O 모양으로 이렇게 들어야 되는데 이 부분이 얇잖아요. 이 부분이 얇기 때문에 이렇게 파지했을 때 요, 이 부분 이 그립감이 그렇게 엄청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거 보겠다고 이렇게 뒤집어야 되나 약간 그런 생각 들긴 하는데, 게임을 할 때, 어, 반대로 이렇게 들어서 게임하는 게 좀 더 많아지고 이쪽을 통해서 조작하는 게 좀 더 많아지면 좀 더 게임이 좀 더 재밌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들었어요. 이번엔 배틀그라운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돌려서 이렇게 게임을 해야 좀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게임을 할 수가 있긴 한데 이렇게 들어야 되거든요. 이게 오히려 더 불편해요. 아래쪽에 무게중심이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돌리는 것 같긴 해요. 잡았을 때 불편하지만은. 근데 좀 실제로 해볼 때 조금 아쉬웠던 건, 예를 들면 이거 하면서 영상을 볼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제 유튜브 영상을 같이 띄워놓고 이렇게 보는 거 가능한데, 소리를 줄이면 같이 줄어듭니다. 소리가 줄어들면. 그리고 이제 소리를 높이면은 같이 높아지니까 이 사운드를 얘랑 얘랑 따로 조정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약간 그런, 어? 잠깐만. 얘랑 얘랑 아니에요. 지금 소리가 얘가 커지죠? 이렇게 하면 같이 작아지고, 이렇게 하면 같이 커지고 작아지고 해요. 네, 역시 옵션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따로 얘랑 얘랑 구분할 수 있는, 그러니까 화면 두 개니까. 근데 지금 엘지에서 만든 목적은 이게 아니라 이 두 개의 화면 동시에 이용하는 거거든요. 근데 배틀그라운드 게임 실행하면은 컨트롤러가 이쪽에 떠서 좀 더 조작이 좀 더 쉬워지는 모드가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했는데 일부 게임만 지원하는 것 같아요. 아직은 얘가 그런 모드를 지원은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 두 개가 화면이 같은 화면으로 인식해서 이렇게 뜬다면은 오히려 이 부분은 또 화면이 잘리겠죠. 네, 이 부분 없어지니까 계속 좀 더 애매해져서 지금 이 두 개를 갖다 다른 화면으로 지금 인식을 하고 있는 건데, 이것 때문에 활용도가 오히려 좀 더 낮아질 수 있는 부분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나중에 업데이트가 되면은 좀 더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지금 당장에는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네, 배틀그라운드 게임 자체는 뭐 끊기거나 그런 건 없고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그냥 화면만 보는 영상을 좀 띄워놓고 얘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게임 소리 자체에서, 그러니까 안에 사운드에서 설정해서 소리를 조정해 놓고 얘는 좀 더 크게 해놓고 이제 게임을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네. 게임 할 때 불편해서 그냥 저는 근데 요렇게 할 것 같긴 합니다. 엘지 윙은 T다이렉트샵에서 구매가 가능한데요. 여기 옵션들을 선택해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보면은 일부 대리점 횡포 같은 것 때문에 뭐 잘못 가입을 해가지고 조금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서는 자신이 원하는 옵션대로 그냥 딱딱 선택을 해서 구매가 가능하니까 뭐 눈탱이 당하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가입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바로 도착, 행복 배송 이런 서비스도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뭐 직접 방문해서 뭐 가입한다거나 이런 거 좀 걱정되는 분들도 있는데, 그러니까 좀 더 쉽게 어, 구매를 하는 방법들도 제공하고 있으니까 이것도 이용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LG 윙 출시에 이어서 이제 조금 이벤트가 좀 몇 가지 있는데, 온라인 간편 구매를 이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자세한 상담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이거 보면은 상담 신청을 통해서 이벤트를 주고 있는데, 상담을 통해서 구매 상담을 완료하신 고객을 추첨을 통해서 이런 상품도 줍니다. 엘지 윙도 주고 보니까 플레이스테이션 사 프로도 준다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런 것도 응모가 할 수 있으니까 뭐 해보면 좋고, 그 레트로 스타일의 이제 이런 케이스나 또는 이제 용품들 이런 것들도 지금 잘 나왔다고 좀 인기가 많은 제품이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도 상품으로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잘 이용해 보면 좋겠죠. 그리고 그 외에도 보니까 뭐 액정 수리, 그러니까 이게 화면이 두 개다 보니까 파손됐을 때 어떻게 하느냐 되게 걱정하는 분들이 있는데, 칠십 퍼센트 할인해준 이 년 보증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 이제 그 외에도 티기프트 이런 내용도 있으니까 구매할 때 최대한 혜택을 많이 받아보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참고 되시길 바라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